역대상 1장 아담셋 에노스 그난 마할랄렐야렛에녹무드셀라 라멕, 노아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원과 두발과 메셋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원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딤과 도다님이더라 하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일라와 삽다와 라하마와 삽드가요 라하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다니요. 구스가또 님으로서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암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두루심과 가슬루임과 갑돌임을 낳았으니 블레셋족속은 가슬루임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헤슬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휘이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루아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세매 자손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외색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 이름을 벨렉이라 했으니. 이는 그때에 땅이 나뉘었음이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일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샘 아르박사 셀라 에벨 멜렉 루우 스룩 나올 테라 아브람 곧아브함은 조상들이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은 이러하니 그의 마다들 르바요시오 다음은 게델과 앗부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무란과 욕산과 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노과 아비다와 엘다니, 이들은 모두 그들아의 자손들이라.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웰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딥나와 아말렉이요.르웰의 아들은 나앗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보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마미요 로단의 누이는 팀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앗과 에발과 스비와 오나미요 시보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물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아들은 빌란과 사완과 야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상 이름은 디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다세 아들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물라가 대신할 왕이 되고, 시물라가 죽음에 강가의 루오봇 사울이 대신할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대신할 왕이 되고, 바알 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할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오, 그의 아내 이름은 무에다벨이라, 메사의 손녀요 마들렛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리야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오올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야 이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루와 오난과 셀라니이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마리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레를 낳아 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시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요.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해만과 갈굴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 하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암미다답을 낳았고 암미다답은 나선을 낳았으니 나선은 유다자손의 방백이며. 나소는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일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데리이었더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라세에게 장가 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후를 낳아 주었고 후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 0세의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수급을 헤스론에게 낳아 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아 땅에서 스물세 성읍을 가졌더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 낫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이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수울을 낳았으니 아수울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람과 그 다음 분아와 오렌과 오셈과 아이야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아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엘의 마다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게리오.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 이름은 아비아일이라 아비아일이 아반과 몰리슬 그에게 낳아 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아들은 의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달과 요나단이라 예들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렉과 사사라, 여라무엘의 자손이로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야르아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아테를 낳고 아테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사밧은 에블라를 스 낳고 에블라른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우를 낳고 예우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리아사를 낳고, 엘리아사는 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롬을 낳고, 살롬은 여가메아를 낳고, 여가메아는 엘리샤마를 낳았더라. 여라모에리아우 갈레비아들, 곧 마다들은 메사이니, 시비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산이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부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 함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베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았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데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이며 갈렙의 소실 마하가는 세벨과 디르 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버지 사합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마다들 후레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다리 아버지 하렙이라. 기럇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루애와 무누옷 사람의 절반이니 기럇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부종족과 수맛종족과 미스라종족이라 이로 말미야마 소라와 에스다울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렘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룻벳 요압과 마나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디라 종족과 시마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게서 나온 갠 종족이더라. 역대상 3장 다윗 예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마다들은 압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스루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학기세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데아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라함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나왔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안미엘의 딸 바수아의 소생이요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렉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렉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 외에 또 소실아들이 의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루오보암이요 그 아들은 아비야요 그 아들은 아사요 그 아들은 여사밧이요그 아들은 요람이요 그 아들은 아시야요그 아들은 요아스요 그 아들은 아마샤요 그 아들은 아사랴요 그 아들은 요담이요 그 아들은 아스요 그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 아들은 낫세요그 아들은 아모니요 그 아들은 요시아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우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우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기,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메와 호사마와 느디아바요. 부다야의 아들들은 수루바벨과 시무이요. 수루바벨의 아들은 무슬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엘과 베레가와 하사디아와 유섭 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아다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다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하투스와 이갈과 바리야와 느아랴와 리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에륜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오. 에륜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리아야와 아굽과 유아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역대상 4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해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바리아들 르아야는 야슬랏고 야슬 아우메와 라슬랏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레엘과 이스마와 이빠스와 그들의 매제 하스웰렐 보니와, 그들의 아버지 브누엘과 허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후레 소생이며, 두고아의 아버지 아수울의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우삼과 헤벨과 대문이와 하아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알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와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르마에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래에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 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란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글루비 무일을 낳았으니 무일은 에스도 내 아버지요. 에스도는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 나아스의 아버지 드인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온니엘과 스라야요 온니엘의 아들은 하다시며 무오노대는 오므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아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의 아들 칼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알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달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산매와 에스드봉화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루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우디아는 그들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산와의 조상 여구디아를 낳았으며 남의 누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감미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하갓 사람 에스드모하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베난안과 딜로니오 이시아들들은 소엣과 벤 소엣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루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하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곧 아스베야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하스와 무압을 다스리던 사람과 야수비네의 민이 이는 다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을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몬의 아들들은 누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루미요. 그의 아들은 밉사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사쿠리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라. 시무이에겐 아들 16과 딸 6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맺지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온 자손이 거주한 곳은 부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피라와 에셈과 돌랏과 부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벨맛 가봇과 하살 수심과 벳 비리와 사라이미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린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몬 자손의 거주지가 이루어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메소밥과 야물렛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유에네와 야고바와 요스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요시미엘과 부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무리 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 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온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은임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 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몬 자손 중에 오백 명이 이시아들 블리아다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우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시나의 사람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